차 바꾸시죠, 일단.
아, 맞다. 레디 풀어. 레디 풀어. 레디 풀라고. 아, 레디를 안 풀었어, 이 새끼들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소세지빵.
대박. 대박, 그렇게 하자. 우리 셋이 해.
네.
꼴등이 시청자들을 위해서 기프티콘을 하나는 쏘는 거야. 그 이거는 시청자 한 명이 갖고 가는 거야. 오, 어때요?
못 받아? 왜 못 받으시지?
왜 못 봐보다? 아니, 무슨 근처에 피, 편의점이 없어? 기프티콘이 뭔지 잘 모르시나 보다, 대방이님. 그 기프티콘이
대박이님, <laughs>
대박이님 사십 대세요? 기프티콘 모, 모르시는 건가?
<laughs> 대방이님, 기프티콘은 그 모바일로 드리면 <laughs> 그걸 지에스 이십오시나 이런 데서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laughs> 빵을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아, 끝까지 안 볼 거라서.
아, 주무셔야지.
어, 진짜 역겹, 역겹다.
주무셔야지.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오늘 끝까지 갑시다. 오늘 네 시 방송할게요.
네 시요?
네.
겨우 네 시요?
그러니까 둘 다 여자친구가 없는 거예요.
아, 네, 오늘 잠을 못 자가지고 제가.
아, 네. 뭐,
ikchanee님도 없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 다 없어요.
그 뭐냐, 내기는 뭐, 뭐 걸고 해요?
기프티콘 각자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 그니까, 그거는 본인이 진 것 중에 아무거나 하면 돼요.
천 원에서 이천 원?
그니까, 예를 들어 시청자를 위해 천 원, 이천 원짜리 뭐, <clears throat> 빵을 사주고 싶다. 빵을 시청자분한테 뿌려도 되고, 그건 자유. 오케이?
아, 오케이.
일단 가, 카트 하면서 간 좀 봅시다, 일단.
네.
이거 뭐냐, 그, 연디카로 다 바꾸고, 그, 머리띠랑 다 빼세요.
다 바꾸세요. 영카로 바꾸시고, 스피드 아이템 영카로 해. 이거 만약에 끼고 간다. 평생 여자친구 못 만나.
저 다 뺐어요.
어, 들어가자. 그럼 이렇게 하죠. 저희가 총 다섯 판을 합니다. 아니다. 다섯 판을 해요. 응?
네.
일 등 점수 삼 점, 이 등 점수 이 점.
일단,
일 등 점수 일 점에서 총점 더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잣됐다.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아, 키가 뭐였지? 아,
키가 뭐였지? 솔직히 구라다. 씨, 키 다 알면서 무슨 키가 뭐였지야. 오, 카트라이더 그래픽 좋아졌다. 레알.
아, 뭐야. 익차니 잘하는데?
어? 나 영카 맞지?
여기 빨라.
나 영카가 아닌가 봐. 야, 이, 아, 아이고.
어,
아, 씨뱅봉방. 이거 뭐야? 누가 나 쳤어. 아, 레토님, 저 삼 등 안 합니다. 우와! 와, 셋 다 근데 존나 못하긴 하는구나. <laughs> 고마크!
근데 그 와중에,
꺼져! 아, 씨뱅봉방. 이번 판은 아니에요. 이번 판 연습판인 거 아시죠?
그런 게 있어요.
포함이에요? 포함이에요? 알았어요?
아니, 아, 연습판, 연습판, 연습판.
포함이에요. 본인이 하라고 그랬어요.
아, 연습판, 연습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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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판이지, 연습판.
아니, 아니요, 아니요. 본인이 포함이라고 했어요. 예, 저는 몰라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니요, 본인이 포함이라고 해서 알아서 하세요.
아,
아, 이번 판 연습판입니다. 아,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포함이에요. 아, 잠깐만.
아, 에이.
<laughs> 포함이에요, 포함.
아, 그런 게 있어요, 그거.
포함이지.
포함입니다. 예, 그래서
포함이지. 아니, 네, 오케이, 오케이.
구자연 일 점, 익차니 이 점, 절벽 삼 점입니다.
연습 게임이라서 갑자기 바꿔요, 갑자기. 아, 이런 게 있어.
항상 연습, 연습이 실전처럼 해야 되는 거예요.
시작할게요. 이면 뭐야?
아, 그지 같은 애 또 나왔네, 씨. 죽었다. 마인크래프트야?
아, 아, 좋겠다.
점수 많은 사람이 피하는 거예요. 꼴등만 안 하면 돼요. 꼴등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사야 됩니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맵 이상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어쩌, 뭐, 어떡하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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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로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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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아,
어, 구마크님, 이렇게 시청자를 위해서 봉사하고 싶은 마음 잘 알겠어요. 아니, 우리들이 싸우지 말까? 파라네님?
네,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그래, 알았어.
에이.
똑바로 할게. 아, 이거 이겼다. 아, 너무 쉬워. Easy, easy going. Easy, easy going.
아.
어, 그래서 부자님 이 점. 부자님, 아, 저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시청자들 사랑하는지 몰랐어요.
와, 두, 두띠님 좋겠다.
<laughs> 카트는 재밌네. 아니, 감사합니다.
아까 첫판 연습, 연습 게임 빼요. 아까 연습 게임은.
아, 아니지.
아니요, 전혀, 전혀 그럴 생각, 전혀 그럴 생각 없어요, 지금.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빼줘요, 솔직히.
아, 그러면 꼴등분한테 페널티를, 아니, 어드밴티지 드릴게요. 원하는 맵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릴게요. 뭐,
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게 지금부터 갈게요.
아, 이런,
예. 아, 우리 이거 앞으로 그 고유 컨텐츠로 가자.
예?
주에 한 번씩 시청자 퍼주기로.
오케이, 오케이.
뭐야, 말도 없기 시작해.
아, 이거는 너무 쉽잖아.
아, 맵 진짜 죽이고 싶다. 이번에 떠나는 곳은 빌리지 두 개의 관문입니다.
아, 이 차이 뭐, 같은 약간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어, 저거, 저거 왜, 아, 잠깐만.
아니야! 나 영카야! 아, 레알 영카야!
약간, 약간 부정행위 같은데, 약간?
아, 영카라니까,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솔직히.
아니, 영카가 왜 저래?
그러니까.
아, 봐봐, 너 나 때려봐봐. 영카로 바뀌잖아. 말을 안 듣네. 아, 씨, 괜히 보여줬어. 영카 맞는데, 이거. 연습 게임 안 하기로 했는데, 아, 아니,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없었어요.
연습 게임 갑자기 안 하기로 해가지고, 갑자기.
실, 그럼 구자님의 노래 한번 예쁘게 불러주시면 봐드릴게.
뽀뽀 안 할까? 돈을 주세요.
<laughs> 근데, 아, 누가 풍선 달고 있었대. 어떤 개새끼야. 누구야?
누, 누구야?
누구야? 진짜 끝나고 나 찾아낸다.
아, <laughs> 구마크님이 여, 구질구질하게 풍선을 달고 있었다고. 찾아봐. 야, 뒤졌다 진짜 풍선 달고 있으면.
풍선 누구야, 풍선 누구야?
아, <laughs> 진짜.
아니, 솔직히.
야, 진짜 새끼 새끼 구자연. 야, 야, 넌 솔직히 진짜 월드 월드컵이었어.
아, 다 영카로 바꿔, 빨리.
월드 월드컵이었어.
풍선 뭔데?
이미 너는 퇴장이야.
아, 영카로 빨리 바꿔, 근데. 영카, 영카로 바꿔요.
아, 야, 풍선.
영카라니까요, 다?
아, 영카로 바꿔요.
미안한데 영카 프로잖아 다.
다 영카예요, 다.
아, 진짜 어이없다. 구자연 넌 솔직히 퇴장.
그, 그, 그 뭐냐, 스피드전은 자기가 하고 싶은 차로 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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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구자연 삼 점, ikchanee 팔 점, 절벽 칠 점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차로 스피드전은.
그럼 이제 스피드로 넘어가면 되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그렇죠. 막판 점수 크게 걸고 하죠. 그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진행 좋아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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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게임은, 게임은 그 약간 좀 안 해.
어, 저 아시네.
그래, 그렇게 해야지, 원래. 얘, 예능, 예능을, 방송을 아시네.
그럼 빨리 두, 둡디님 사랑합니다 해, 빨리.
그건 좀,
누구요? 수진이 사랑합니다.
와, 다, 다 내주네. 들어오셨어요? 꼭 늦어요.
고고고고.
한 사람이 꼭 늦어요. 바, 저, 첫 번째 맵은 제가 골라도 되나요?
네네네네.
차 바꾸시죠, 일단.
아, 맞다. 레디 풀어. 레디 풀어. 레디 풀라고. 아, 레디를 안 풀었어, 이 새끼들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딱딱, 딱, 딱딱머리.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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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잣됐다, 이거. 나 아이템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와, 이 새끼들 존나 머리가 좋아.
뭐야, 이거.
아.
아니, 이거 다 바꿔야 했는데 혼자 안 바꾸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
아. 어, 근데 왜 이렇게 비슷해? 니네가 <laughs> 완전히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아, 뭐야, 뭐야.
<laughs> 정정당당해요.
이차인이 재미없을까봐 재밌게 하는 거죠. 방송, 방송을 안 하니까.
쉬워요. 내기에 강한 남자. <laughs> 자, ikchanee 십일 점, 절벽 구 점, 구자연 사 점. 와, 이 새끼들 피씨방 카트야. 와, 진짜 다 죽이고 싶다, 진짜로. <laughs> 와, 이 새끼들. 와, 보통 애들이 아니야.
아, 솔직히 영카, 영카 아니지.
아, 영카라고 써있잖아. 야, 카트 바꿀 거야, 씨.
무슨, 무슨 꼴찌 확정 아닌가?
아니, 그 마지, 마지막 판에 그 역전 해줘야죠.
확정인데, 조금 저희가 그, 높게 갈게요, 마지막 건. 아니, 아니, 나 레디를, <laughs> 레디를.
왜, 왜, 왜. 왜, 왜, 또, 또 못 갔어?
아, 그럼 막판 점수는 저희가 팔 점 걸고 할게요. 일 등 팔 점.
오케이, 오케이. 팔 점 줘야지, 솔직히 팔 점 줘야지.
아, 근데 존나 니, 아니, 근데 방장이 카트 못 바꾸는 게 난 이 시스템이 이해가 안 돼. 얼마나 똥게임이면. 아, 잠깐만. 아, 좆됐다.
아니, 맵이 맨날 어려운 거예요, 맨날. 아.
아, 좆됐다, 이거. 잠깐만. 나 구마크 이겨야 돼. 아니, 이게 코너링이 안 돼.
뭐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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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맵이 이상해. 어쨌든 난 통과했어.
뭐야, 이게. 아, 그래서 왜 이딴 걸 했어. 아, 진짜.
아니 그거 내가 맵을 고르겠다는데 니네가. 와, 나 존나 열심히 빡겜 중. 미쳤다 진짜. 나 이렇게 열심히 게임한 적 처음이야. 야삐! 와, 진짜 니네는 사람도 아니야. 니네는 진짜 사람도 아니야. 진짜 레아 화가 났어 지금 약간. 그래, 구마크 카트 리타하지. 저러니까 저런 나쁜 맘씨 갖고 있으니까.
어,
모마야, 모마.
어쨌, 네, 어쨌든 첫 번째, 첫 번째 저희 그거 사다리 타기 탈게요.
선물, 선물, 선물 줘야죠.